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희입니다. 오늘은 저의 첫 튜토리얼 영상이 공개되는 날이에요. 아직은 부족하고 미숙한 점이 보이시겠지만 어, 애정어린 눈으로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기대하시고 지켜보셔도 좋습니다. 코랄 컬러를 베이스로 한 아이섀도우 팔레트와 요 오렌지 컬러를 섞어서 조금 더 상큼 발랄한 코랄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메이크업 함께 가보시죠. Go go! 이 제품은 선크림 제품이지만 화장 전에 사용해주면 조금 피부가 광택이 나는 것 같아서 즐겨 사용하고 있어요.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얇게 펴발라줍니다. 물먹은 스펀지로 가볍게 톡톡 두들겨줍니다. 컨실러 브러쉬인데 이걸로 작은 부분들 다시 터치를 해요. 제가 모공이 좀 심하고 여드름 흉자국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원래 저는 프라이머 제품들을 어, 종종 사용하기는 하는데 오늘은 파운데이션으로 마감해볼게요. 헬로 플로울리스 제품을 사용해서 조금 더 커버력을 높여볼게요. 한번 더 턱 먼저 눈썹 결을 잡아줍니다. 사랑이 왔어? 저는 눈 뜨면 쌍꺼풀 안으로 색상이 다 들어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베이스 영역을 조금 넓게 발라줄 거예요. 언더에도 애교살 전체로.
커플 라인 아래쪽 위주로 올려주는데 눈을 떠서 어디까지 색감이 올라오나 확인하셔야 해요. 이번에 언더는 다 들어오지 말고 살짝 요만큼, 그리고 앞에는 속눈썹을 채운다는 느낌으로만 색깔을 연결해줄게요. 좀 더 올라와야 될 것 같죠? 뿌리를 그대로 뭉툭하게 뺄게요. 반짝이. 이 라인을 맞춰줄게요.
입 안쪽에 살짝 입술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저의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과 인스타 팔로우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따라라라.